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약먹을 시간의 넷줄
자기입니다.
오늘도 가정상비약을 하나 또 공수를 해왔죠.
네. 네. 네, 공수를 해왔죠.
네, 오늘은
오늘 상비약은 어, 자취생입니다.
오늘은 광진구에서 살고 있는 삼십 대 여성의 일 인 가구, 음, 집에 상비약, 음, 가정상비약 상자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예.
띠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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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린.
따단. <laughs> 자취생다운 느낌인데요.
네.
신발 상자에 들어가 있습니다.
네, 신발 상자에 들어가 있고요. 어, 나이키네요.
<laughs> 네.
뚜두, 뚜두.
이분 발 사이즈는 이백사십오인 걸로. 어, 박스가, 네, 그래도 나름 크게 이렇게 꽉 차져 있
상태가 이렇습니다. 괜찮네요, 이거. 네, 신발 상자로, 아, 그죠. 상비약 하는 것도 뭐 나쁘지 않네요.
네.
네. 이 정도 있고, 하나씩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음, 보관되고.
역시 상비약이죠. 네.
뭐가 돼?
네. 일단 다 털었습니다.
네.
일단 이거 일단 옆에 놔두고.
음.
음.
음, 자취생이 갖고 있을 만한, 음, 물품도 있고, 또 이분이 갖고 있는 질환 관련해서, 예, 또 쓰던 약들도 있는 것 같고, 음, 그러네요.
네.
그럼 이제 상태를 한번 볼까요?
네.
이쪽부터.
어디부터? 네, 그죠. 그죠.
이거는 일반 밴드랑 다른, 음, 폼밴드잖아요. 음.
그죠.
요거 열어보면은 지금 크기별로 갖고 계시네요. 음, 요렇게 생긴 폼밴드인데, 요거는 가운데가 이제 일반 대일밴드는 거즈로 되어 있잖아요, 보통.
네.
그죠?
아, 그죠, 그죠. 일반 밴드.
가운데 그냥 일반 밴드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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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근데 요거는 이제 폼 제형으로 되어 있어서 진물이 나는 상처에 붙이시면은 얘가 이제 폼에서 흡수를 하기 때문에, 예, 진물 많은 상처 뭐 이런 데 쓸 수 있는 밴드가 있네요.
네.
그리고 방수도 됩니다.
네.
소형, 중형 크기.
여기는 중형입니다.
예. 아, 이거 혼합형이구나. 음. 그래서 이거 폼밴드 있고, 요거는 이제 이렇게 잘라서 쓰는 폼밴드로 해서 이분도 상처 나고 하실 때 이렇게 쓰려고, 음, 이렇게 폼밴드랑 해서 두고 있네요.
음. 음. 네. 그런 것 같네요.
음, 이거는 상자채로 해서 잘 보관을 하고 계시네요.
지금 이게 제조년을 보면 이천십오 년 유월 구일이거든요, 이게.
네, 그 음.
근데 네, 제조일부터 삼십육 개월이니까 이천십팔 년 유월 구일까지 쓸 수 있는 제품이고요.
음. 그 다음에 그냥 일반 대일밴드인데 이거는 여자들이 있으면 잘 쓸 수 있는 게 보통 그때 많이 쓰지 않나요?
그리고, 음, 네. 네네.
구두 신고 까지고 뭐 이런 때도 그, 음, 잘 많이 사용하고 아마 이제 요거까지 있는 거 봐서는 그죠?
아, 그죠, 그죠, 그죠. 그죠. 일반 약, 음. 네. 음.
힐을 신거나
그죠. 힐 신거나 그렇게 하시는 분일 것 같긴 하고요. 한번 안에 열어볼까요?
네. 네네네.
안에
요것도 깍 보관생 상태로 잘 되어 있습니다.
거의 다 쓰셨습니다. 이게, 이게 보면 뒤에 이렇게 쓰는 용도에 따라서 나와 있거든요.
<laughs>
또 남은 거 다 잘라 쓰고 이렇게 되는데 혹시 이거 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거 저도 한번 써봤는데 괜찮더라고요.
음, 네.
음, 음.
음, 그리고 요거.
그리고 음, 네, 연고를 볼까요?
이거는 입 안에 바르는 구내염 치료제 연고죠.
그죠. 음,
오라메디랑 같은 효과를 보이는, 음, 연고라서, 음, 되는 연고.
그죠. 입 안에 바르면 되는 거. 이거는 입 주변에 포진.
그쵸.
음, 그죠.
가끔 물집 잡히시는 분들 많죠.
음, 네.
피곤하거나 하면은. 네.
네. 그 약이고요.
아시클로버.
그리고 티로서. 이게 티로트리신 성분의 연고긴 한데,
음. 얘는 항바이러스 효과만 있는 게 아니라 항세균, 그러니까 항균 작용도 같이 있어서 이 차 감염도 막아주고.
이것도 비슷하죠. 음, 입술 이런 거 포진 생겼을 때나 아니면 상처 났을 때.
음. 음.
그래서, 음, 입술 포진 뭐 갈라지고 터지고 상처 났을 때 바르면 좀 효과적이기도 해서 이것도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음. 음. 저- 저는 이거를 봐서는 좀 평소에 비타민을 좀 챙겨 드시면 <laughs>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죠? 음. 그죠, 그죠, 그죠. 네.
왜냐면 입 안도 그렇고 입 주변에 염증이 잘 생긴다는 거는 좀 점막 면역이 되게 약하신 분이기 때문에 비타민 B를 권해드립니다.
네. 네.
드세요.
비타민 비 고함량.
보고 계신다면.
네.
<laughs> 네.
그리고 직장인들이 많이 이런 거 찾으시잖아요. 입병 나서 그런 분들 꼭 잘 챙겨 드시는 게 좋고요.
맞아요. 음. 네.
그리고 진통제.
그리고 진통제.
음, 이거는 이제 꽉은 없고 이제 이렇게만 남아 있어요.
음.
그리고
그래서 이게 좀 아쉬운 게 다 깍으로 잘 보관하고 계셨는데 이거는, 음, 별도로 이게 없어서 날,
응, 응, 응. 네, 꽉이 보관이 없네요. 하나는 또 까졌습니다. 손톱에 까졌네요.
그리고 날짜가 없어요.
응.
네, 그래서 확인이 안 되는 제품이라 뜯어버려서.
날짜 있는 쪽을 이렇게 뜯어서, 어, 드신 것 같네요.
음.
음, 음.
음, 그래서 진통제. 이거는 비타민 씨 천 밀리리터짜리라서 아무래도 입병이 있으신 분이니까 좀 연관해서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런데 이것도 아쉬운 게 날짜도 이것도 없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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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효기간이 없네요. 날짜가 없어요.
어, 확인할 길이 없습니다.
그죠. 이거는 온전한 한 판인데 유효기간이 확인이 안 되고, 이거는 이쪽에 있었을 수는 있는데 잘렸나 봐요.
음, 잘렸나 봐요. 음.
음, 유효기간은, 음, 보관 조건은 좋으나 유효기간은 확인할 수 없는 <laughs> 그런 상태네요.
음. <laughs> 그런 상태이고요.
네.
요거는 상처 연고로도 많이 쓸 수 있고 하는 항생제 연고네요. 네.
네.
네. 그래서 요거 에스로반 연고 있고. 어, 아, 얘가 날짜가 지났네요.
오!
<laughs> 네.
오!
이것도 유통기한이 살짝 지났어요.
어, 이천십, 음, 이천십칠 년 칠월 이십구일이네요.
많이 지난 건 아닌데 아마 갖고 쓰다가 음, 이거, 이거는 어, 이제까지 그래도 거의 좀 양호했던 편인데 지금 요거, 요거, 요거 세 개.
음. 네. 네. 근데 요거 약, 아, 세 개.
<laughs> 음, 그래서 요것도 날짜가 지난 거라 폐기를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음, 고, 음, 음, 음.
모기 기피제.
네.
네.
보통 여름에 모기 기피제 많이 쓰시잖아요. 그렇게 해서 지금 구입을 하신 것 같고, 야외 활동을 한다고, 뭐,
요거는 디에틸톨루아미드 제제여가지고, 음, 그 육 개월 미만 아이들 제외하고는 쓸 수 있는데 용량이나 횟수는 다른 거기 때문에 이거 아이들하고 어른들한테 다 똑같이 뿌리시면 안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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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뿌리면 안 되고 한번 확인하면 되고 야외 활동할 때.
근데 모기 기, 음, 모기 기피제에 대해서도 종류가 많아서 또 이것도 할 얘기가 많을 것 같긴 해요.
음, 많긴 하죠.
예, 여름철에 한번, 내년 <laughs> 여름에, 네, 여름 대비로 한번, 음, 봄이나 뭐 이때쯤.
음. 내년 여름에 <laughs> 여름 대비로 어, 한번 해야겠다. 네.
음,
그리고 다한증 치료제.
네.
네. 요거 제일 유명한 제품이 드리클로라고 있긴 있는데,
드리클로, 네, 있죠. 네. 그리고 이것도 미묘한 차이가 있어요. 제품마다. 알코올이 안에 들어있는 제품이 있고 없는 제품이 있고.
음,
근데 이거는 지금 알코올이 지금 안 들어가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
무알콜 여기 표시돼 있 자극이.
네. 아, 여기 한글로 써져 있네요. 무알콜. <laughs> 한글 못 찾았네.
음.
어, 무알콜 써져 있고, 이것도 쓰는 방법에 있어서 좀 잘 지켜주시면 좋은 제품이긴 한데,
네. 음. 손이나 발, 그리고 겨드랑이 이런 데 땀 많이 나시는 분들은 이 제품 약국에서 구매 많이 하시거든요.
음, 네.
그래서 요것도 이분은 예, 쓰고 있는 제품으로 잘 갖고 있네요.
네네. 하실 때. 음, 네.
깍도 이제 음, 잘 해서 보관하고.
네. 그죠.
음.
음. 이것도 물기 있거나 또 그런 상태에서 쓰면 또 많이 따가워가지고 그럴 수 있으니까 또 물기 잘 건조시켜 시킨 다음에 쓰시는 게 좋고요.
음. 음, 음, 음. 이분의 가정 상비약을 봤고요.
네.
그래도 이분은 되게 특, 그래도 이렇게 원깍 제품 상태로 잘 보관이 돼 있다, 돼 있는 편인 것 같아요.
음. 네. 음. 네네, 그런 것 같아요.
그죠? 네, 그래서 사실 요거 유효기간 지난 거, 그 다음에 유통기한 확인할 수 없게 이제 이렇게, 예, 따로 보관된 요것만 좀 아쉬워서 이렇게, 음, 요거는 이제 폐기를 해야 되고, 나머지는 그래도 잘 보관해서, 음, 쓸 수 있게 상비로 잘 갖고 계신 것 같아요.
음, 네. 네. 이게 없는 거. 음. 음, 음, 음. 요거는, 예. 음, 음, 음. 네. 음.
음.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분 비타민 드세요.
네.
<laughs> 네.
비타민 B 드심.
네. 그럼 오늘은 또 이거는 이 상자는 이렇게 살펴보 삼십 대 광진구에 사시는 일 인 자취생의 <laughs> 가정상비약을 살펴봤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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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취생 분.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할까요? 음.
네.
네. 그러면은 다음 약먹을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